제가 지난 국감 때 검찰개혁 버젓이 반대하는 검사장들에 대해서 경고 조치하지 않으면 이천이십 년 윤석열 감찰 당시에 장관 사퇴하라고 하라고 글 올린 사태가 벌어질 것이다. 제가 경고 드렸는데 오늘 노만석 대행이 사퇴했습니다. 이 검사들 황당하시지 않습니까? 화면 좀 올려주세요. 정치검찰의 선택적 집단 항명은 유구한 역사가 있습니다. 저 검사들이 왜 항명했냐 하면은 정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집, 자기 검찰권을 지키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저 검사들은 검찰권을 지키려면 총장도 몰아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윤석열 중앙지검 이천십이 년 특수 일 부장 총, 중수부를 사-, 폐지하겠다는 검찰개혁안에 대해서 총장 나가라고 본인이 나서가지고 집단 항명을 했습니다. 저렇게. 결국 한상대 검찰총장이 사퇴했습니다. 그런데 저 정의로운 검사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윤석열 징계소송, 윤석열 내란수괴 구속 취소에서는 침묵합니다. 윤석열 징계소송 상고심을 포기했습니다. 일 심에서 중대비위가 인정이 된, 되는데 이 심에서는 사소한 절차로 항, 그 징계가 취소되었으면 일 심과 이 심이 극단적인 판결이 나면 반드시 상고 포기, 상고에 대해서 하-, 상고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어이없이 상고를 포기했는데 아무런, 아무 검사들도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했어요. 즉시 항고 포기 때도 그렇게 했습니다. 선택적인 항명을 하는 겁니다. 장관님 이거 사태 파악하셨다고 하는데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 검사장 열여덟 명 집단 항명의 주동자들입니다. 주동자 조금 더 있는데요. 저 세 명이 주동자입니다. 김창진 검사, 저 사람 지금 부산지검장인데요. 윤석열 검찰, 윤석열 정권 초대 검찰 과장입니다. 저런 사람 왜 부산지검장에 보냅니까? 이해가 안 돼요. 찐윤 검사예요. 박현철 광주지방검찰청 검사장, 윤석열 총장, 대검 정책기획과장 했습니다. 찐윤 중에 찐윤이에요. 저 둘이 강성 친윤이 지금 이 사태를 주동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있어요. 저 세 명에 대해서는 장관님 저 뒤에 저 검찰국장 있죠? 역진 인사가 안 된다고 하시니까 자리가 있어요. 자리, 저 사람들이 인사 조치할 자리가 있다고요. 직무 배제하고 인사 조치하십시오. 저 이 검사장들의 집단 항명, 집단 행동에 대해서 인사 조치를 반드시 하시고 직무 배제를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지 이 사태가 이 집단 행동, 정치질을 하는 검사들에 대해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관님, 이 강성들 친윤들이 주동하는 이 항명 사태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건가 하면은요, 저 검사들은 앞으로 이천삼백 명의 검사들이 모두 다 떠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 사태는 장관님이 저렇게 인사조치하고 징계하고 감찰하고 수사하지 않으면은 진정이 되지 않습니다. 장관님, 이 사태가 검사들하고 타협하실 사항이 아니에요.
정부가 인사권과 징계권과 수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국기문란 사건에 대해서 단호하게 조치하셔야 됩니다. 정치 검찰이 없는 검찰개혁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제도개혁과 인사개혁이에요. 제도개혁은 수사기소 분리이고 보안수사권을 전면적으로 폐지하는 공소청법, 중수청법의 연내 입법이 돼야 됩니다. 보안수사권을 가지고 저 검사들이 다음 총선에서 경찰의 기소 의견으로 대충 송치받아서 보안 수사권을 가지고 민주당 의원들 이십 명, 삼십 명 아무리 다 소환해가지고 대대적으로 정치행위를 해도 아무도 못 막아요. 그게 쿠데타인 것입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입니다. 제가 경고드립니다. 제 말이 모두 맞을 것입니다, 장관님. 그것을 그 제도 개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인사개혁을 하셔야 됩니다. 지난 칠월에 자, 검찰 인사하셨는데요. 육 개월하고 일 년 만에 검찰 인사하십니다. 저 검치 검사들을, 정치 검사들을 제대로 배제하고 정, 제대로 된 개혁적인 검사들을 주요 요직에 배치해서 검찰개혁을 수행하도록 하십시오. 장관님, 제가 강, 장관님이 이 자리에 앉을 때마다 말씀드렸어요. 인사개혁을 하셔야 된다고, 친윤 검사들을 청산하셔야 된다고 그 말씀을 드립니다. 십이월 연내에 검찰 인사하십시오. 개혁적인 인사들이 제대로 된 자리를 받고 검찰 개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태는 저 검사들 이천삼백 명의 검사들의 정치질은 계속됩니다. 장관님, 오늘 검, 저 검사들의 집단 행동은 절대로 수사하고 처벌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기소권을 검사들만 가지고 있거든요. 공수처의 한 검사들의 수사, 모든 범죄에 대한 수사권과 기소권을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존경하는 이성민 의원님 말씀대로 국수본에서 검사들에서 집단행위를 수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검사들이 자기들이 집단행동을 하고 정치질을 하면 반드시 수사되고 기소되고 처벌받는다는 역사를 남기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가 해야 하는 검찰개혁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한번 의원님 말씀 각별히 유념하고요. 국회에서도 의원님들이 적극적으로 좀 제도개혁에, 제도개혁을 입법적으로 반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들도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나 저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대충 그렇게 뭐 그런 외압에 저희도 불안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제도와 또 인사에서 혁신을 할 것입니다.
주동자, 주동자에 대해서 조치하십시오. 저 주동자에 대해서 역진 인사를 하실 수 없으니까 고검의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인사 조치하십시오.
주동자부터.